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여러분들 키하 반갑습니다. 오늘은 람보르기니 만소리 회사에서 작품을 담당한 람보르기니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람보르기니인데 만소리 그 유명하다던 만소리 회사에서 튜닝을 맡았다고 하더군요. 자, 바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자, 보시면은 모든 문을 열어봤을 때 음, 대충 요렇게 다 열립니다. 뭐 후드, 트렁크 다 열리고요. 앞에 보시면은 기본적인 람보르기니 디자인인데 밑에 범퍼가 아주 세련되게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죠. 디퓨저라든가 요 바람구멍, 앞범퍼 딱 세련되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람보르기니 마크. 트렁크 수납 공간 보시면은 밑으로 좀 깊습니다. 간단한 몇 개 정도 들어갈 것 같네요. 트렁크도 잘 구현해 놨고요. 휠 같은 경우도 어, 큼지막하게 람보르기니 전용 휠이 아닌 튜닝된 휠이 들어가 있지만 좀 럭셔리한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 밑에, 아, 바퀴 위에 보시면은 상어 아가미 같은 그런 휀다가 들어가 있고, 휀다라고 해야 되나? 바람구멍. 아, 휀다는 요거지? 뭐 암튼. 그리고 여기에도 바람구멍이 있습니다. 크, 지금 어? 물에서 달려도 뭔가 잘 나가, 잘 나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네요. 그리고 아, 내부 디자인 보시면은 약간 체크무늬인데 루이비통을 형상케 하는 그런 디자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무슨 의도인지 모르겠지만 예쁘네요. 람보르기니여서 그런가요? 그리고 여기 문짝에도 이렇게 섬세하게 디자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엔진룸 같은 경우도 엔진룸 뭐 뚜껑도 멋있게 열리고 뼈대가 X자로 잡혀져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심장을 숨겨둔, 숨, 숨겨둔 듯한 그런 느낌을 받고요. 그리고 뒤에가 대박이죠. 이 정도가 거의 그릴과 뒷범퍼라고 보시면 됩니다. 밑에는 디퓨저 다 깔려 있고요. 바람구멍이 몇 개죠 이거? 야, 진짜 예쁘다. 배기구도 정말 세련되게 잘 만들었어요. 테일 램프도 아주 예쁘죠? 전형적인 람보르기니 테일 램프입니다. 일 인칭을 타보자고 하면은 바로 타봐야겠죠? 한번 타보도록 합시다.
요 일 인칭 봤을 때, 어, 전형적인 그냥 람보르기니 어, 내부인데 요 위에가 좀 잘리네요. 뒤돌아 봤을 때 창문이 잘린다는 점. 그리고 뭐 그 타시는 분들 중에 뭐 일 인칭으로 거의 타시는 분들은 없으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손 위치 잘 맞고 계기판 정상 작동하고요. 그리고 요 불이 지금 정말 현실적으로 나옵니다, 여러분들. 요거까지 섬세하게 패치했다는 점. 어, 불이 일반 불이랑 틀리게 나오죠. 그리고 연기도 검은색 연기도 뿔뿔뿔뿔 올라오고, 음, 튜닝을 해보고 바로 속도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튜닝 부품은, 어, 없네요. 그리고 엔진, 브레이크, 트랜스미션, 서스펜션, 터보, 제논 헤드라이트, 썬팅은 약간 진하게, 그리고 방탄 타이어 달아주고, 컬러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메탈인데 저는 메탈릭으로 가겠습니다. 실버도 잘 어울리던데 이런 재질의 차는 어, 실버, 은색, 은색, 어, 은색도 나쁘지 않네. 한번 달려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달리기 전에 깜빡이 같은 경우도 되게 잘 나오죠. 이렇게 깜빡이 같은 경우도 잘 나옵니다. 뒤에 깜빡깜빡. 그리고 아쉽게도 앞에는 뭐 나오지 않는 것 같네요. 그냥 뒤에만 이렇게 나오는 것 같고, 바로 달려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이 문짝에도 뭔가 튜닝이 돼 있어요. 약간 찌그러진 듯한 그런 느낌을 받고 있는데 뭐 이건 뭐 상관없으니까 한번 달려보도록 합시다. 열어. 이씨. 음, 과연 속도가 몇이나 나올지 궁금하네요. 앞에 바로 고속도로가 있으니까 테스트 해보도록 합시다. 자, 달려볼까요? 오, 나와, 나와, 나와. 순식간에 백칠십이라고? 이백. 와, 이백오십. 에? 삼백? 미쳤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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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백, 오, 오이씨. 와, 대박이다. 삼백. 여러분들, 삼백이 나왔습니다. 대단한 거죠? 일 인칭으로 한번 볼까? 오, 일 인칭은 되게 어렵다. 나와, 오, 아, 삼백이 나와버리네요. 순식간에 그냥 이백 도달해버리고 거의 그냥 삼백 그냥 나오는데? 이백오십은 뭐 물론 이백오십까지는 뭐 평균적으로 나오는 거고 밟으면은 삼백십 이 정도에서 limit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지금 빨간불이 왔는데, 아, 빨간불이 들어왔는데도 계속 올라가죠, 속도가. 이야, 오, 이렇게 해서 간단한 람보르기니 리뷰 영상 마치고 설치 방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설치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보시면은 다운로드 버튼이 있는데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다운로드를 마치셨다면 이렇게 파일 하나가 나올 겁니다. GTA five 메인 폴더를 여시고 mod update 육십사 디엘씨 팩, 그리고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여신 다음에 여기 이 파일 보이시죠? 복사, 붙여넣기, 저처럼 이렇게 들어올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 open tool을 바로 켜주신 다음에 mod update 알피에프 common data, 여기 보시면 디엘씨 리스트라고 있는데 이걸 뽑아주세요. 바탕화면으로. 그리고 아무 라인이나 복사를 하시고, 저는 이 차량을 쓰지 않기 때문에 어, 밑에 차량으로 밑에 라인으로 하고 맨 윗줄에 붙여넣기, 그리고 이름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가운데에 이름만 이렇게 바꿔주시고 저장, edit mode 키시고 아까 저장했던 디엘씨 리스트를 다시 open tool로 drag and drop, edit mode 꺼주시면은 패치가 완료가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